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며 일곱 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남편은 중견기업 영업팀에서 근무 중이고 우리는 결혼 구 년 차였어요. 겉보기엔 평범한 가정이었고 사람들 앞에선 늘 저희 남편이요 든든하죠. 이렇게 말하곤 했죠. 근데요, 그게 착각이었어요. 남편은 제 친구와 뒤에서 생활비 거래를 하고 있었어요. 말이 좋아 생활비지 사실상 몰래 뒷돈을 주고 있었던 거죠. 이게 어떻게 시작된 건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처음 이상함을 느낀 건 딸아이 생일을 앞두고였어요. 아이 생일 케이크를 사러 남편 카드로 결제를 하려는데 잔액 부족이라는 문구가 뜨더라고요. 어? 이상하네. 이 카드 월급 들어오면 늘 여유 있었는데. 그날 남편한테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여보, 이번 달 카드 왜 이렇게 빨리 빠졌어? 뭔가 큰 지출 있었어? 근데 남편은 딱 잘라 말했어요. 내가 알아서 해. 너도 내 쇼핑몰 관리나 잘해. 그 말투에 순간 멍해졌어요. 뭐지? 예전엔 뭐 하나 사도 같이 상의하던 사람이 왜 이렇게 단절된 느낌이지? 그날부터 작은 의심이 싹 텄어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 민지가 저한테 톡을 보내왔어요. 야, 너네 이번 여름 휴가 어디가? 아직 고민 중 왜? 아냐, 그냥 궁금해서 키우키우. 근데 너네 남편 진짜 멋지더라. 그런 사람 또 없어 부럽다. 그 톡을 보고 기분이 좀 이상했어요. 왜 갑자기? 우리가 휴가 얘기하는데 남편 칭찬을 왜? 민지는 저랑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결혼은 안 했고 자기 말로는 솔로가 편해 하면서 가끔 저희 부부랑도 같이 밥 먹었어요. 근데 그날 민지의 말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그런 사람 또 없어? 부럽다. 무심코 넘길 수 있는 말이었지만 이상하게 찜찜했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다음 주말 제가 남편 옷을 세탁기 돌리려고 바지를 뒤지는데 현금 인출 영수증이 나왔어요. 한 장은 오십만 원, 다른 한 장은 칠십만 원. 일주일 간격으로. 이 돈 어디로 간 거지? 남편이 현금을 쓰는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대부분 카드나 계좌 이체. 그래서 그날 밤 남편이 샤워하는 틈을 타 핸드폰을 열어봤어요. 계좌 앱 들어가서 최근 이체 내역을 확인했죠. 그리고 충격적인 이름을 봤어요. 김민지 오십만 원, 김민지 칠십만 원, 김민지 백만 원. 총 삼 회 한 달 안에. 민지? 내 친구 민지? 심장이 내려앉았어요. 이게 뭐지? 내 친구한테? 생활비를 보낸다고?
그날 밤 정말 한숨도 못 잤어요. 남편은 코를 골며 자고 있었고 저는 핸드폰 화면만 수십 번을 봤어요. 민지한테 돈을 왜 보내? 무슨 관계야? 둘이 무슨 사이야? 바로 따지고 싶은 걸 꾹 참았어요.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확실한 증거를 잡아야 해. 그 다음 날 저는 민지에게 아무렇지 않은 척 톡을 보냈어요. 야, 우리 조만간 밥 한번 먹자. 딸 생일 파티 때 못 봐서 아쉽네. 민지는 태연하게 답했어요. 그래, 담주 어때? 맛집 새로 생겼더라. 그 대화창을 보면서 속에서 무언가 끓어올랐어요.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굴 수 있다고? 내 남편한테 돈을 받고 있으면서? 민지와의 톡을 마친 후 저는 냉정하게 판단하기 시작했어요. 민지한테 바로 물어봤다가는 둘이 입 맞추고 덮을 수도 있어. 확실한 증거 말 못하게 만들어야 해. 그 다음 날 남편이 출근한 사이 그의 책상 서랍을 뒤졌어요. 정확히 말하면 비상금이 숨겨져 있을 법한 곳들. 그리고 그 안에서 현금 봉투 하나를 발견했어요. 봉투 겉면에는 아무 표시도 없었는데 안에는 삼십만 원짜리 지폐 두께가 묵직했어요. 이거 또 민지한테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 씨씨티비를 설치했어요. 남편 몰래 현관 입구 쪽에 작은 기기를 달았고 자동 녹화로 설정해뒀어요. 며칠 뒤 드디어 찍혔어요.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들어온 지 이십 분 뒤 민지가 현관 앞에 와서 초인종도 안 누르고 문을 열었어요. 비밀번호 알고 있던 거야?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그 영상엔 민지가 조심스럽게 들어와 남편에게 무언가를 받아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어요. 그것도 한 번이 아니었어요. 그 주에만 두 번. 이제 확실하지? 이거 그냥 우정 아니야. 저는 그날 밤 모든 파일을 외장 하드에 저장해뒀어요. 혹시나 남편이 지울까봐. 핸드폰에도 클라우드에도 이중 삼중으로. 그 다음 민지를 직접 만나기로 했어요. 카페에서 야, 요즘도 혼자 잘 지내? 하면서 웃는 얼굴로 인사했죠. 민지는 역시나 아무 일 없다는 듯 말했어요. 응, 뭐 그냥 똑같지 뭐. 야, 근데 너네 남편 요즘 되게 열심히 일하더라. 영업 일 등이라던데? 그 말 듣는 순간 제 안에 있던 뭔가가 또 흔들렸어요. 도대체 무슨 사이길래 우리 남편 근황까지 그렇게 잘 알아? 저는 일부러 몰래 녹음기를 켜두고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너 혹시 남편이랑 요즘 좀 자주 연락해? 민지는 살짝 웃더니 왜 질투나냐? 하면서 장난처럼 말했어요. 그 미소가, 그 표정이 진짜 너무 역겨웠어요. 하지만 저는 끝까지 웃었어요. 아냐, 그냥 너무 친해 보이길래 나만 모르는 얘기 있는 줄. 그날 밤 남편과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대화하면서 저는 속으로 세고 있었어요. 이 인간 언제 무너질까? 며칠 후 남편이 급히 외출하겠다고 하더라고요. 회사 팀장님이랑 잠깐 얘기 좀 하고 올게. 근데 옷을 너무 단정하게 차려입고 향수까지 뿌리고 나가는 거예요. 팀장? 이 밤에? 저는 곧바로 씨씨티비 확인했어요. 그리고 그날도 민지가 우리 집에 왔습니다. 남편 없는 집에 그 여자가 왔다고요. 이번엔 봉투를 놓고 가는 장면이었어요. 마치 돈이 오가는 룸살롱 거래 같았어요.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그날 밤 남편이 잠든 사이 계좌 이체 내역을 전부 캡처했고 씨씨티비 영상도 정리했어요. 그리고 변호사 사무실에 예약을 잡았어요. 남편이 제 친구에게 지속적으로 돈을 보내고 있고 정기적인 방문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불륜은 아니라고 잡아떼겠지만 이건 명백한 경제적 배신이에요. 변호사는 말했어요. 이건 위자료 청구 가능합니다. 민지 씨에게도 손해배상 청구 가능해요. 생활비 명목의 반복 송금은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부정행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그 말 듣는데 숨이 트였어요. 그래. 이제부터는 내가 이기는 싸움이야. 변호사 상담을 마치고 나오는데 묘하게 눈물이 날 뻔했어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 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해? 그날 밤 남편은 회식 있다고 늦는다고 했어요. 근데 저는 알고 있었죠. 회식? 그거 민지랑 단둘이 술 마시는 거잖아. 그래서 저는 친구 한 명과 함께 민지 집 앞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몰래 기다렸어요. 그리고 밤 십 시쯤 남편의 차가 민지네 집 근처로 들어오는 걸 봤어요. 차에서 내린 건 민지, 그리고 운전석에서 나온 건 제 남편이었어요. 둘은 아무렇지 않게 민지의 원룸 건물 안으로 들어갔어요. 정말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진짜네. 둘이 뭐야 이거. 친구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야, 지금 들어가자. 당장 따져. 근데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증거 더 모으자. 그날 밤 저는 민지네 집 근처에 탐정이 추천해준 카메라를 설치했어요.
다음 날 카메라엔 남편이 새벽에 혼자 나와서 차를 몰고 가는 장면이 찍혀 있었어요. 하룻밤 자고 갔네. 이제 끝이야. 다음 날 아침 저는 민지에게 톡을 보냈어요. 우리 이번 주말에 커피 한 잔 어때? 좋지, 나 요즘 심심했어. 심심? 내 남편이랑 매일 밤 노는데? 저는 일부러 밝은 톤으로 말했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친구도 없고 그나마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히읗히읗. 주말 카페에 앉아 있는데 민지가 정말 아무렇지 않게 반짝이는 립글로스를 바르고 나타났어요. 저는 일부러 웃으며 말했죠. 야, 너 요즘 피부 좋다. 연애하냐? 에이, 무슨 소리야. 나 남자 없어. 그냥 혼자 놀지 뭐. 거짓말이 입에 붙은 사람이었어요. 저는 조용히 녹음기를 켜고 말을 꺼냈어요. 야, 사실 나 알아. 민지 얼굴이 딱 굳더라고요. 뭘? 내가 우리 남편이랑 계속 연락하고 있다는 거, 돈 받고 있다는 것도, 집 드나드는 것도. 민지 눈이 동그래지더니 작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건 오해야. 정말 별일 아니었어. 별일 아니야? 한 달 사이 삼 번 송금, 현관 씨씨티비, 둘이 술 마시고 모텔 간 것도 다 찍혔는데? 민지 입이 꾹 닫혔어요. 오해라고? 그럼 이 영상은 뭐야? 저는 폰을 꺼내 남편과 민지가 함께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영상, 현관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오는 영상, 하트 붙은 카톡 캡처 전부 보여줬어요. 민지는 말없이 손을 떨더니 결국 말했어요. 처음엔 그냥 돈이 필요했어. 그냥 부탁한 거야. 그 사람이 먼저. 그 순간 전 정말 화가 폭발했어요. 그 사람이 먼저? 네가 먼저 연락했잖아. 네가 집 너무 힘들다. 대출 갚아야 한다며 울고불고 했잖아. 민지는 결국 고개를 숙였어요. 미안해. 내가 그렇게 될 줄 몰랐어. 그 자리에서 저는 말했어요. 변호사 통해서 위자료 청구 들어갈 거야. 남편한텐 이미 소장 발송됐고 너한테도 곧 갈 거야. 민지는 입을 틀어막고 울기 시작했어요. 제발 합의하자. 내가 잘못했어. 제발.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이 굳어져 있었어요. 이건 용서할 일이 아니야. 민지와의 대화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정말 숨이 막혔어요. 같이 웃고 같이 울었던 친구였는데 내 남편이랑 내 가정까지 무너뜨려 마음이 무너졌지만 한편으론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좋아. 이제 널 그리고 남편을 법적으로 무너뜨릴 차례야. 그 다음 주 남편에게는 소장이 발송됐어요. 위자료 청구 소송.
혼인 파탄 원인 제공, 정신적 피해에 대한 배상. 남편은 회사에서 그 서류를 받은 뒤 제게 전화를 걸어 소리 질렀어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회사로 이런 걸 보내면 어쩌자는 거야? 저는 차분히 말했죠. 당신이 한 짓은 사적으로 끝낼 수 있는 일이 아니야. 민지도 곧 받을 거야. 그 여자 내가 생활비 보낸 거 다 증거 있어. 남편은 한참을 말이 없다가 결국 말했어요. 진짜 미안해. 한순간의 실수였어. 처음엔 그냥 도와주다가 도와주는 게 한 달에 백 단이야. 도움이 아니라 공범이야. 남편의 부모님에게도 이 사실은 곧 전해졌어요. 시어머니는 저에게 전화를 걸어 울먹이며 말했어요. 우리 아들, 그렇게까지 큰 실수인 줄 몰랐어. 제발 이번 한 번만 이혼은 좀 생각해줘. 근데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아들이 남의 딸 속이고 친구랑 엮여서 가정 말아먹은 건 실수고 그걸 받아들이지 못한 나는 너무한 사람이 되는 거야. 저는 시어머니께 말했어요. 어머님, 전 이제 더 이상 그 집 며느리도 그 사람 아내도 아닙니다. 이건 끝이에요. 민지 쪽에서도 변호사 통해 연락이 왔어요. 합의하고 싶다. 일부 위자료라도 바로 지급할 테니 소송은 피하고 싶다. 근데 저는 변호사님께 말했어요. 아니요. 이건 돈 문제가 아니에요. 정식 판결로 남겨야 해요. 남편은 회사에서도 이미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야, 걔 와이프가 친구랑 돈 문제로 위자료 청구했다더라. 회식 핑계로 그랬대. 요즘 누가 그렇게 살아? 그 말이 남편 귀에도 들어갔는지 저에게 문자가 왔어요. 제발. 회사에서 못 버티겠어. 그만 좀 해줘. 근데 그 문자를 보면서 눈물도 안 났어요. 이제야 현실이 보여. 난 그동안 얼마나 숨죽여 살았는데. 그리고 드디어 첫 재판 날이 왔어요. 법정에서 남편은 고개를 푹 숙였고 민지는 정장을 입고 나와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이라는 말만 반복했어요. 근데 판사님은 말했죠. 가정의 신뢰를 저버리고 배우자 모르게 지속적인 경제적 거래와 거짓말을 반복해온 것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이에 따라 원고의 위자료 청구는 정당하며 피고와 상간녀는 연대 배상 책임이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진짜 다리가 풀릴 뻔했어요. 이겼다. 이제 진짜 끝났어.
판결이 난 뒤 남편은 집에도 못 들어왔어요. 짐을 챙기겠다는 말도 없었고 그냥 조용히 사라졌죠. 시어머니는 저희 집 근처까지 찾아와 문 앞에서 서성이며 말했어요. 딸, 정말 이혼밖에 방법이 없는 거니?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 어머님, 그 사람은 저와 제 딸에게 다시는 가족이 아닙니다. 그리고 딸아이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우리 앞으로 엄마랑 둘이 살 거야. 아빠는 멀리 출장 간다고 보면 돼. 딸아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린 마음에 무언가 느낀 게 있었나 봐요. 한 달쯤 지나고 남편에게 위자료가 입금됐어요. 민지 쪽에서도 판결에 따라 위자료가 강제로 집행됐고 그 일 이후 민지는 에스엔에스도 닫고 모임에서도 자취를 감췄어요. 한 지인에게 들은 말로는 지방으로 이사 갔다더라는 얘기도 있었어요. 사람들이 묻더라고요. 너 복수해서 시원했겠다. 어떻게 그렇게 차분하게 했어? 근데 저는 복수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저 제 인생을 다시 정리했을 뿐이에요. 내 인생을 아무렇지 않게 무너뜨린 사람들한테 더는 휘둘리지 않겠다고 결정했을 뿐. 그 뒤로 아이랑 저 정말 잘 지내고 있어요. 쇼핑몰 일은 그때 좀 힘들었지만 지금은 다시 매출도 오르고 있고 딸아이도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따금 그날 영상이 생각날 때면 마음이 철렁하지만 내가 참지 않았기에 지금 이렇게 평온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이 얘기를 듣고 계신 분들께 진심으로 말하고 싶어요. 무너지는 순간이 와도 그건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될 수 있는 순간이에요. 저는 남편과 친구 그 둘이 짜고 만든 거짓말의 관계 속에서 혼자라도 진실을 지켜냈고 스스로를 지켜냈어요. 그리고 이제는 누구보다 당당하게 다시 걷고 있어요. 남편과 친구의 배신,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견디고 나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정말 끝까지 나를 지켰구나. 사람들은 말해요. 참는 게 미덕이다. 가정은 지켜야 한다. 애 생각해서 버텨야지. 근데요, 그건 상대가 지킬 마음이 있을 때나 가능한 얘기예요. 내 앞에서 웃고 뒤에서는 친구와 돈 주고받으며 집까지 들락거리는 사람이 내 가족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택했어요. 이혼 이후 남편은 퇴사했어요. 소문이 너무 퍼져서 회사에 있을 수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놓고 다시 잘해볼 수 없겠냐는 문자도 몇 번 왔어요. 그때는 정말 웃음만 나더라고요. 아직도 모르네. 이게 얼마나 큰 잘못인지. 민지 역시 지인들 사이에서 손절당하고 직장도 잃었다고 들었어요. 한때는 내 친구였던 사람인데 이젠 그 이름조차 입에 담기 싫어요. 지금 저는 쇼핑몰에 더 집중하고 있어요. 혼자 아이 키우는 게 당연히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속 편하고 마음이 무너지지 않아요. 아이에게도 밝고 따뜻한 엄마가 되어주고 싶어요. 언젠가 아이가 커서 이 모든 걸 알게 될 날이 오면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는 절대 거짓에 무너지지 않았단다. 이 사연을 듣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참지 마세요. 누군가의 잘못을 참는 게 인내가 아니라 스스로를 버리는 일일 수도 있어요. 진실을 보고도 외면하지 마세요. 눈앞에 있는 배신을 억지로 포장하지 마세요. 저는 참지 않았고 도망치지 않았고 끝까지 지켜냈어요. 그리고 이제 제 삶은 그 누구보다 자유롭고 평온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절대 당신 잘못 아니에요. 배신당한 당신, 상처받은 당신이 잘못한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꼭 당신 자신을 제일 먼저 지켜주세요.